포드 2.3 EcoBoost 모델 제로백 성능과 제동성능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데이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로백 수치입니다. 가장 베스트 랩은 첫 번째 측정한 데이터가 가장 베스트 랩으로 나왔습니다. 일단 테스트는 마지막 테스트 4번만 제가 이 paddle shift를 사용해서 적극적으로 주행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 테스트는 변속기를 S range까지 내려놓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놓은 상태에서 가속 페달만 끝까지 밟아서 진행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베스트 랩 첫 번째 측정한 데이터고요. 시간으로 보면 6.67초, 거리는 107.11m가 나왔습니다. 일단 초반에 가속을 하면 조금 이렇게 뭐랄까 제로백 성능 테스트 수치에서 좀 아쉽게 작용하는 부분이 뒷바퀴 후륜 쪽에서 출력이 이제 한 번에 몰리다 보니까 휠 스핀이 좀 많이 일어나요. 그러니까 테스트 1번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 휠 스핀이 첫 테스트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휠 스핀에 일어나는 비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. 근데 두 번째부터 이제 휠 스핀이 적극적으로 많이 일어나면서 데이터 쪽으로 조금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첫 번째 제외하고는 2번, 3번, 4번 테스트가 전부 다 7초차로 나왔어요. 그래서 6.67초, 평범한 자동차 실험실 차량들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6.67초면 상위권에 속하는 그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미니 3도어 JCW 그리고 링컨 에비에이터 딱 사이에 들어가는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초반에 휠 스핀만 좀 잡으면 그래도 이 가속 테스트 이 결과는 좀 더 땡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. 그러면 뭐 차량 등급 자체가 다른데 같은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2.3 에코부스트를 한번 볼까요? 2.3 에코부스트는 8.26초가 나왔었네요. 네, 같은 <laughs> 엔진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덩치가 크다 보니까 테스트 결과가 좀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지난번 포드 머스탱 GT 모델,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5.32초가 나왔습니다. 상당히 좋은 수준이죠. 다음은 제동 성능입니다. 제동 성능은 데이터를 좀 볼게요. 제동 성능 테스트 결과도 초반에 측정한 테스트 1번 데이터가 가장 베스트 랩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거리로 보면 37.16m가 나왔고요. 시간은 2.68m가 나왔어요. 최장 늘어진 게 39m네요. 그리고 마지막에 측정된 게 38m 요 수준이니까 37에서 38m 수준으로 이제 브레이크 시스템이 세팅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37m대로 나오는 거면 수치만 보면 상당히 좋은 수준입니다. 그렇죠. 브렘보 브레이크 상위 트림에 들어가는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37m대로 나온 거기 때문에 기본 시스템 자체도 상당히 안정적이다. 일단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평범한 자동차 실험실 차량들과 비교를 해볼게요. 37.16이면 푸조 2008 GT 그리고 푸조 22008 사이에 딱 들어가는 수치가 나왔습니다. 이 제동 성능 시스템은 오히려 가속 성능보다 좀 더 상위권 그룹에 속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만큼 시스템적으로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 지난번 머스탱 GT, 머스탱 GT는 37.45m가 <laughs> 나왔네요.
이게 왜 이거보다 이게 더 잘 나왔네? 아, 근데 이거는 약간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당시 머스탱 GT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컨디션이 썩 좋은 차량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당시에 제가 그런 부분을 언급했던 적이 있는데, 오히려 오늘 시승하고 있는 2.3 에코부스트의 모델이 컨디션이 좀 더 좋습니다. 일단 그 컨디션 차이 때문에 일어난 걸로 일단은 먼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테스트한 2.3 에코부스트 모델의 제동성능 테스트 결과가 더 잘 나왔네요, 수치상으로는.